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동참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어, 사도 바울이 어, 복음을 전하면서 어, 사역을 하면서 어떤 마음과 어떤 기준으로 사역을 해 나가는가 하는 어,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깨닫고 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이 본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모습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먼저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예. 사도 바울은 기본적으로 어, 사도이면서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최초의 선교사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은 가서 새로운 곳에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한 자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어떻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가? 종의 마음으로 전했다는 것입니다. 종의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으로 사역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 읽은 대로 복음으로, 복음으로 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우나, 복음 안에서 자유롭다는 거죠. 얽매이는 것 없이 복음, 복음이 주신 자유, 그 자유로 자유로운 자이나 자유로운 사람이나 스스로 사람에게 종이 됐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열매를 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자기는 사람들의 종이 됐다는 것입니다. 종이 되어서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서로를 내가 종이 된 마음으로 섬긴다면 여러분, 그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서로가 잘난 체하지 않고 서로가 낮아지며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높여주고 섬겨주고, 여러분 이 일이 어떤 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천국이 되겠죠. 여러분, 천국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 잘났어 하면서 성경 좀 안다고 하면서 잘난 체 하면서 영적으로 나보기보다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면서 세상적으로 자기보다 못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면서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에 의해서 천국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났든지 못났든지 자기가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모든 사람 아래에 있다 여기고 스스로 자기를 낮춰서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이고 교회에서 천국이 경험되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가 천국이 경험되면은 사람들의 그 강팍한 마음에도 감동을 주는 것이고, 사람들이 감동을 받으면은 나도 어, 저 사람들이 섬기는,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싶다. 나도 저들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싶다. 저 아름다운 공동체에 나도 들어가서 일원이 되고 싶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찾아오는 그러한 초대교회 같은 그러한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초대교회에서 내 것, 내 것 없이 서로 유무상통하고 잘난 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면서 자기 가진 부자들은 자기 가진 것을 팔아서 연약한 자를 돕고 내어주고, 그러니 여러분 초대교회가 천국, 천국 같은 그러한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소문이 온 예루살렘에 소문이 나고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스스로 찾아와서 믿는 자가 날마다 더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이 보여준 이 모습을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얻을 수 있고 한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구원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가? 구 절, 이십 절부터 한번 볼까요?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상대방과 눈높이를 맞춰주면서 상대방과 똑같은 그러한 눈높이를 맞춰주면서 그들을 친절하게 복음을 소개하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있는 아래에 있는 자 같이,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 같이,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 같이 눈높이를 맞춰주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그들의 상황을 이해해주고 그들과 같아진다는 것입니다. 그 높이에서 같은 위치에서 복음을 바라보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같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은 쉬워 보이죠? 그러나 여러분, 말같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바로 몇 사람이라도, 내가 그렇게 해서 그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내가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마찬가지로 이런 지혜를 가지고 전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해 낼 수 있을 줄. 여러분, 내가 조금 더 안다고 잘난 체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는 한 사람도 얻을 수 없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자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눈높이로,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의 눈높이로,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의 눈높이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열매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은 복음에 참여, 참여하고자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 갈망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복음에 참여하고 싶어서, 복음에 기여하고 싶어서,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고 싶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께 상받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냥 나 혼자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에 목표를 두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구원받기를 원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기를 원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상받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더 높은 목표를 두고 사도 바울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목표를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저 그냥 어찌어찌해서 내가 구원받는 그런 목표를 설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목표를 설정하면요, 그것도 이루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많이 경험했잖아요. 내가 이만큼의 목표를 세웠는데 이만큼을 이루거나 그 이상을 이루는 것은 사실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죠. 내가 이만큼의 목표를 세워도 정말 최선을 다해도 이것을 이룰까 말까, 대부분의 사람은 이 정도밖에 못하죠. 근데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찌 뭐냐 어찌하여서 구원, 구원받고 어찌 구원받고 커트라인이라 커트라인 선에 맞춰서 구원받고 여러분, 그 기준을 맞추다 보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천국 가지 못할 확률이 농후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상을 받는다, 이 목표를 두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안정적으로 구원의 천국에 이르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했는가, 어떤 태도로 어떤 자세로 그렇게 했는가, 어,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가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사도 바울은 운동장에서 어, 달리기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뛰어가지만 그 가운데서 상 받는 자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시대에는 뭐 이렇게 너그러워져서 금상, 은상, 동상 뭐 이렇게 최소한 세 개를 주지만은 이 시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한 사람만 줬던 것 같아요. 우승자만 준 것 같아요. 여러분, 다름질은 여러 사람이 많이 하지만 그 가운데 상 받는 사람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상을 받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 받, 상 받겠다는 마음으로, 더 큰 열심과 열정으로, 그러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서 이, 어, 사명을 감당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았느냐? 이십오 절 보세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여러분, 세상에서 사실은 어, 여러분 다른 다름질에서 일 등해서 상 받는 거 기분은 좋겠지만 그것이 인생에 얼마나 큰 유익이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잠깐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영원한 승리자로, 우리가 구원받는 자로, 천국 갈 자로 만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땅에 썩어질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도 그 상을 위해서 절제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절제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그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일 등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일 등이 되지 못한 자들도 내가 그 분야에서 상을 타고자 하는 욕심이 있다면 절제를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하물며 어, 세상에 썩어져 없어질 그러한 상을 위해서도 그렇게 절제를 하는데, 하물며 영원히 썩지 아니할 그러한 하늘나라의 상급, 하나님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서 자기를 절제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런 절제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절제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함으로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향방 없는 자 같이 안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내는 것 중요하지만 잘못된 열심, 방향이 잘못된 열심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니, 소용이 없는 게 아니라 방향이 잘못된 열심은 오히려 해가 되고 독이 될 때가 더 많습니다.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고 다른 사람도 무너뜨리고 이런 경우가 훨씬 더 많죠. 열심은 있는데 잘못된 열심, 열심은 가졌는데 잘못된 방향의 열심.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향방 없는 자같이 열심을 내는 것도 아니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서 방향을 딱 정하고 그 방향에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방향은 뭔가? 바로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사도 바울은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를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켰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불쑥불쑥 일어나는 그 자아의 죄성이 억제되도록 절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자기의 구원이 온전히 이룰 수 없는 결론으로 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오히려 이렇게 복음을 많이 전파했는데 그러고 나서 자기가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서 자기 안에 일어나는 그 죄성을 이기지 못하고 그래서 그 결과가 악한 것으로 드러나고 그래서 그 결과가 오히려 자기는 복음을 열심히 전해서 다른 사람들은 구원의 길로 인도했으면서 자기는 버림을 당할까 봐 두려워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을 바라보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 구원에 대해서 말한 것을 참 많이 오해, 오해들을 합니다. 한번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고백하면 영원한 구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자기가 복음을 전하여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기를 쳐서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절제한다고, 자기를 훈련시킨다고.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의 구원에 대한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 자기 구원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런 구원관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누가 감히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번 말하면 구원받고 천국 가고 그것은 변함이 없다 라고 말하겠습니까? 구원에 대해서 특별히 바울의 구원관에서 어, 현재 교회에서는 너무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 가르쳐서 아, 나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나는 구원받았어. 그러니 이제 나의 행실과 상관없이 구원받았어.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야. 이런 잘못된 환상과 확신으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사도 바울만큼 열심히 신앙생활 했습니까? 여러분이 사도 바울만큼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까? 여러분이 사도 바울만큼 목숨 내놓고 선교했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복음을 전한 후에 도리어 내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내가 도리어 구원받지 못할까 두려운 마음으로 자기를 절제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 안에 자의 자아의 그 타락함으로 인해서 가지고 있는 그 본성, 죄성이 일어날까 봐 자기를 날마다 쳐서 복종시키는 그 훈련과 그 날마다의 노력과 애씀, 그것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 두렵기 때문에, 도리어 자기가 버림받을까 봐 두렵기 때문에, 자기가 복음에서 미끄러질까 봐, 탈락될까 봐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며 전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모두 다 천국에서 기쁨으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